이번에는 저의 그 사부님이시자 제가 또 제일 좋아하는 안동역을 불러주신 우리 진성 선배님을 모시고 노래를 한 곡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를 또 응원해 주시기 위해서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함께 자리해 주셨습니다. 우리 진성 씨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야, 우리 유산슬 씨 합정역 5번 출구 참 노래 범상치 않네요.
예. 아이, 고맙습니다.
네요.
예.
예, 유산슬이라는 이름이 어때요? 내가 이 이름을 짓느라고 사실 7박 6일 동안 나 밤잠을 설친 사람이 내가. <laughs> 여러분, 우리 유산슬 씨가 합정역 5번 출구가 대한민국 국민가요로 거듭나기를 박수로 한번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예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.
자, 그러면 제 노래 동전 인생으로 <laughs> 들어가겠습니다.
박수를 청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
알겠습니다.
만리장성을 갔더니 난 아니다. 행주산성을 가도 난 아니다. 나는 진성이라고 진성 씨를 모셔보겠습니다.
추우시니까 박수 치세요. 바람 바람 끝자락 매달려 흘러간 청춘 돈이 금만 값어치 않는 동전 같았던 내 과거 그 누가 알까. 자존심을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한 지난 날 아픔 속에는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추억 밟고 나 여기 왔다. 다시는 울지 않으리. 중간 박수! 야, 참 노래 좋다. 편곡은 옆에 계신 우리 정경천 선생님 하셨습니다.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추억 밟고 나 여기 왔다. 인생은 지금부터야.
고맙습니다.